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신당을 모시고 있는 해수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이재명 사주 부탁드릴게요. 이재명 도지사의 사주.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판단력이 뛰어나죠. 빠르고.
판단력이 빠르다.
판단력이 굉장히 빠르고 뛰어나고 또 말씀도 잘하세요.
음,
말씀도 잘하시고 이제 타고난 이제 정치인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죠. 그 양반 같은 경우는.
음,
또 말씀을 잘하니까는 꼭 정치인이 아니었어도 뭐 언론인 뭐 그런 쪽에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실 분 같아 보여요.
어, 음,
그분 같은 경우도 내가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하는 성격이야.
어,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머리도 굉장히 뛰어나고 추진력도 좋은데
네.
끝이 항상 매듭을 못 짓는 게 많아요.
아,
끝이 항상 이제 희지부지하다 그럴까? 왜 그러냐면 그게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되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처음에는 많이 모여요. 굉장히 추진력이 좋고 굉장히 똑똑하고 말씀을 잘 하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너무 내가 독재적이라고 그럴까?
음,
누구의 말을 듣지를 않는 거지.
어,
그리고 지금 위치가 위치이니만큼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 있다 보니 누가 이렇게 한마디 충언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그분한테. 충언을 해줘도 아 그래? 그러고 보듬으면서 그 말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 결단력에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이거야 내 결단대로 밀고 나가시는 분이거든.
음,
그러니까 결단력이 좋으니까 어떤 지도자의 위치에 앉으면은 굉장히 좋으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자리에 앉으면은 누군가의 말을 좀 들어줘야 되고 그 충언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듣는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분은 구설이 따라요.
아,
여지껏이 계속 구설이 따르고 남한테 상처 주는 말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내 마음 같지가 않는데 내 마음이라니 생각하고 말을 툭툭 내뱉는 거지.
음, 어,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본인은 깊이 생각을 했지. 근데 상대방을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음,
상대방은 내가 이 말을 했을 때, 아, 저 사람이 상처를 받겠구나. 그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이제 구설, 뭐 어떤 가족 간에도, 뭐 동기 간에도 구설, 굉장히 구설을 많이 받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이제 조상에서도 많이 도와주는 그런 운이 있어요.
아, 그런 운이 있어요?
조상에서도 많이 도와주는데 이분 같은 경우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사주란 말이에요.
아, 그런 사주가 있어요? 자주성가 해야 될 사주?
그러면요, 어쨌든 뭐 우리 그러잖아요. 금수저를 타고 태어났다. 금수저를 타고 나는 태어나는 사주가 있고, 정말 빈털터리 두 주먹 쥐고 나오는 사주가 있고, 이분 같은 경우 봤을 때 두 주먹이란 말이에요. 두 주먹 진짜 불끈 쥐고 튀어나오는 그런 사주야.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람을 아우리고 거느려야 되는, 내가 베풀어줘야 되는. 근데 이분이 이제 딱 어떤 온기가 들었으면서 자꾸 아우러주기는 하는데 그 아우러주는 거를 이제 잃어버리신 거지.
아,
그냥 무조건 날 따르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어떤 적수도 많고, 말도 많이 듣고, 어떻게 보면은 아 진짜 저 사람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진짜 재수없다. 정념이 떨어진다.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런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굉장히 많죠.
예. 그런 성격이 난 좋아.
젊은 친구들은 굉장히 아마 이런 성격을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뭐 50대 이후 이렇게 60대 가면은 그 성격이 좀 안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아랫사람한테 좀 더 그 사람을 안아주고 챙겨주고 하시다 보면은 정말 뿌리가 튼튼하지 않을까.
오,
모든 운기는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도 운기는 굉장히 좋고, 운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고, 뭐 지금 뭐 다른 분이 어떤 분이 탁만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 자리에서 아마 머물 수 있는, 칼자루를 내가 휘둘 수 있는.
엄청 좋다.
근데 칼자루를 또 휘두르려면 주변의 말도 경청을 하셔야 되는데 경청을 좀 덜 하신다는 거. 그러니까 어떤 충언을 좀 들어야 되는데 안 듣는다는 거. 아니야, 이건 이렇게 밀고 나갈 거야. 이제 그런 게 좀 부족하시죠? 부족하다면. 운기로서는 굉장히 괜찮아요. 운기로서는 굉장히 괜찮고, 뭐 어떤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홧김에 한번 막 이렇게 뱉는 말, 그런 말들만 삼가해 주시면 좋겠고, 그러니까 항상 말씀하는 거에 많이 좀 모두 다 아우러 갈 수 있는 그냥 그런 내 식구들을 이렇게 안을 수 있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는 안는데 마음은 내가 안 왔으니까 넌 그냥 나만 따라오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좀 더, 아, 너의 고민이 뭔데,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그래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근데 아닌 거는 그 자리에서 그냥 딱 끊어버리신다는 얘기야. 아니야. 그러니까 좀 더 좀 주변 사람들을 많이 아우리고 주변의 귀를 좀 기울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